날개뼈 위치가 어디 있느냐에 따라서 사람이 이렇게 약간 날개뼈 위치가 앞쪽으로 이렇게 회전되어 있으면 이렇게 구부정해 보여요. 따라서 날개뼈 위치를 바로 하면 당당해 보이고 자신감 있고, 또 날개뼈 위치에 의해서 어깨 통증이나 목 통증이 유발될 수도 있어요. 이 날개뼈 위치를 바로 잡는 아주 효과적인 운동인데요. 일단 벽을 이용해서 운동을 해볼게요. 벽. 이 벽에 몸을 완전히 기대는 동작으로 하셔도 되지만 지금은 가장 어깨 주변에 있는 근육만 사용하려고 한 발 앞으로 나와서 벽에 살짝, 자, 손을 잡으시고 살짝 등만 기대세요. 이때 이렇게 엉덩이부터 다 천천히 딱 할 때 쿵 하고 잘못 다치실 수 있어서 등부터 이렇게 기대서 내려오시면 되세요. 엉덩이까지. 그래서 상체가 벽에 다 밀착된 상태, 그 상태로 살짝 내려오실게요. 무릎, 네, 무릎은 너무 많이 굽히실 필요 없고요. 무릎을 굽히실 때는 기준을 발끝으로 삼으시면 되세요. 무릎이 발끝보다 많이 나오지 않게만 굽혀주시면 되세요. 이 상태에서 자, 예쁘게 원 그리면서 쭉 올라가 보세요. 그렇죠. 네. 그리고 손등과 팔꿈치를 벽에 가능하면 붙여보실게요. 이때 팔꿈치 자체를 붙이기 위해서는 사실 날개뼈 회전이 필요하거든요. 그냥 이렇게 뜨면은 날개뼈 그대로 있는 상태예요. 따라서 네, 팔꿈치를 붙이려고 노력하시면 됩니다. 처음에 안 붙어요. 그렇지만 노력하시면 점점 됩니다. 손목이 자꾸 뜨죠? 왜냐하면 팔꿈치가 자꾸 뜨려고 하기 때문에. 손등, 팔꿈치 이렇게 네, 한 상태에서 천천히 내려오시고, 네, 다시 한번 올려보실까요? 천천히 올려주세요. 쭉 올리시고 팔꿈치 눌러주세요. 더, 더. 자, 이 상태에서 팔꿈치만 누르는 게 아니라 나는 속으로 상상을 하는 거죠. 날개뼈 사이에 있는 근육을 조여서 두 개가 더 만난다. 그런데 이거를 그냥 이 상태로 하지만 가능하면은 더 올릴 수 있으면 네, 더 만세처럼 쭉 올려서 팔꿈치 눌러주시는 요 동작을 하실 때 사실은 견갑골 주변 근육이 굉장히 많이 자극이 돼요. 많이 힘드시죠? <laughs> 하고 다시 천천히 내려오셨다가 붙인 상태로 그대로 올려주세요. 자, 그대로 올릴 때 등, 허리 뜨지 않게 유지하시고 그대로, 자, 자꾸 팔꿈치가 이렇게 앞으로 나오려고 그래요. 팔꿈치 눌러주시고 손등, 네, 벽에 가능하면은 이렇게 닿을 수 있게, 완전히 닿을 수 있도록 꾹 눌러주세요. 네, 하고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내려주시고. 이거 안 되실 거예요. 굉장히 힘드시거든요. 날개뼈 위치가 비정상적이신 분들일수록 이렇게 많이 떠요. 그러나 이렇게 완전히 밀착해서 천천히 내렸다가 올렸다가 벽에 밀착시켜서 손등과 팔꿈치가 벽에 밀착된 상태에서 올렸다 내렸다 반복하시는 것이 키포인트입니다.